뭐 여러 채널에서 이제 뭐 수비학을 많이 에, 다루고 있습니다. 에, 수비학을 다루는데 어, 요쪽으로는 조금 에, 문자학은 잘 에, 다루지 않는 것으로 보여서 지금 세계를 떠들썩하게 하고 있고 상당히 그 뜨거운 감자라 그럴까. M은 소문자고 R, N, A 이게 이제 이런 주사가 있다 그러는데, 이제 요 문자를 보면서 동시에 숫자가 보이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뭐 단어가 앞뒤로 그 알파벳이 앞뒤로 움직이거나 뒤집히면서 또 보이는 무언가가 있는 예, 사람들이 있죠. <clears throat> 뭐 제일 많이 말씀드린 거는 이제 라라는 게 예, 태양을 예, 뜻한다. 아, 라. 예전에는 아문, 아몬, 아멘 전부 다 아, 라라고 읽었습니다. 예, 그런 스토리도 쭉 말씀을 드렸는데, 음, 그래서 어 그러면 이 알에이는 알겠다 이거야. 그러면 M하고 N은 뭐냐? 그 경계를 뜻하는 거예요. 경계. 예, 지금까지 왔던 경계. 이제 이런 경계를 뜻할 수 있는데, 어, 하나는 알파고 하나는 오메가죠. 그 일단은 자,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알파벳이 스물여섯 개가 되죠. 그러면은 나누면은 십삼하고 십삼이 있어. 아, 이 십삼이라는 것은 음, 세상에 있는 모든 빛을 자신들이 갖고 간다라는 뜻이 있는데, 뭐 이제 시계로 설명을 드리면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 이렇게 있으면 그 마주보는 가까이에 이렇게 있는 수, 또 마주보는 수 많이 이제 보셨을 수도 있고 아실 수도 있는데, 한번 또, 어, 차원에서 보는 차원에서 요 각각의 수는 다 이제 십삼이 돼요. 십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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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삼.
그래서 어, 낮과 밤을 자신들이 전부 어, 소유했다라는 뜻을 이제 일루미나티는 예, 의도하고 있다. 그 십삼이 되게 중요한 숫자인데 <clears throat> 그러면 A부터 아까 전에 나왔던 엠알엔에이에서 M은 A부터 M은 그 요게 열세 개인데 이제 알파라 그러죠. 알파는 요게 이제 알파 모양도 되는데 요게 이제 또 알파가 되는 거죠. 알파는 이제 생명이 있어요. 생명. 왜냐? 비가 떨어져 갖고 모일 수가 있는, 그래서 그 어떤 고인돌이나 이런 쪽 가면 그 돌에다가 구멍을 계속 뚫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그 안에 물이 고이게 하기 위해서요. 그 물이 고이면 또 생명체가 나와요. 예, 옛날 선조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물을 담을 수 있어야 산다라는 뜻이 이제 알파라 그러면 이제 오메가는 M 다음에 이제 N이겠죠. N 다음에 Z, Z. 이거, 이것도 이제 열세 개인데 이건 요렇게 돼 있어. 아무리 비가 쏟아지고 물을 담으려고 해도 다 흘러버려. 예, 담을 수가 없다. 이제 죽음을 뜻하는 건데, 그렇다고 여기서는 이따가 뭐 말씀드리겠지만 요런 게 있죠. 예, 계속 그 이어진다는 건데, 그래서 이제 남극 너머의 세계를 이제 못 보게 하려는 이런 의도들도 있는 거예요. 그, 그리고 이제 뭐 더 얘기를 확장하자면은 엄청나게 많은 얘기가 있는데, 근데 이거를 에, 반으로 쪼개면 삼십삼이라는 숫자를 에, 나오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 너무 한꺼번에 에, 많이 말씀드리기가 그래서 뭐 너무 엠알엔에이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냐. 자, 그러면 다시 엠 알 엔 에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N이라는 것은 열네 번째에 있는데, 이 열네 번째는 칠의 숫자가 더해서 이제 십사가 나오는데, 이것은 인간이 그 숨이 붙어 있는 인간을 얘기하죠. 어, 근데 이것을 빼앗는 것. 어, 그래서 일명 이제 뭐 인신제라고도 하는데, 요 십사라는 숫자를 보면은, 음, 뭐 일사팔 카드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어떤 사고를 봤을 때는, 어, 대형 재난 사고가 일사가 많이 들어갑니다. 뭐 사, 일 거꾸로 보는 거긴 한데, 육은 이제, 어, 세월호도 있었고, 그리고, 어, 보스턴 마라톤 테러, 예, 그것도 사월 십육일이었고요. 그리고 조승희 총기 난사, 예, 그 외에도 사월 십육일 날 벌어진 끔찍한 사건들이 너무나도 많다 이거죠. 그래서 일사를 보면, 어, 좀 뭔가, 어, 보이는 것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것을 한번 이제 얘네들이 왜 엠알엔에이라고 했을까? 어, 예전에도 우선 이제 이거를 제가 설명을 드리려면 좀 기본 개념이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무엇이냐. 어, 지우개가, 어, 잘 지워지네요. 어, 피라미드 안에, 예, 뭐 빛을 모으려고 한다. 빛. 근데 그 전시안 보면 여기에 이제 눈이 달려 있어요. 눈. 이제 눈을 E, Y, E라고 하죠. I. 근데 I는 I가 돼요. 자, 여기 전시안, 그 전시안이 보는 눈은 나라고 어떻게, 나는 나다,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될 수 있는 게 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아까 전에 n을 이용하면 돼. 예, 하나를 빼면 돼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거는 하나를 빼는 게 아니라 이제 두 개를 빼는 건데, 그, 그래서 이제 뭐 세타의 경고 이렇게 나오는데, 사, 세타의 경고는 이제 구일일이죠. 아, 요거 이제 구일일을 설명을 해야 이제 어떻게 되는지, 예, 설명을 드리는데, 자, I하고 이런 거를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I가, 아, 이제 구라는 게 나와요. 근데 이 I를 무한 반복되는 black and white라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기둥이라고도 하는데, B L A C K 요거 숫자를 다 더하면 이제 십일이 나오고, W H I T E white도 다 더하면 numerology로 십일, 십일이 나온다. 이게 의미가 있어요, 이 십일이라는 게. 왜냐면 어, 사, 없앨 수 있는 도구로서 사용돼서 그래요. 이 나라는 것을. 자, 간단합니다. 내용은 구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이제 십일이 되는데, 이 같다라는 표시가 있으면 이것과 이것이 같아야 되는데, 이제 뭐 수, 뭐 이렇게 사칙연산으로는 같죠. 하지만 이 구라는 것이, 예, 존재가 사라져 버린다. 이게 어디 갔나? 아까 전에 I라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I는 사실은 나였어요.
뭐 제 설명이 음, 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어, 내가 갖고 있는 정신, 영혼, 뭐 육체는 아닙니다. 이것이 이 눈으로 가갖고 내가 돼요. 예. 그렇게 하여튼 이놈들은 체계를 만들어 놨다. 그래서 우선은 구일이를 이제 세타의 경고라고 했고, 하, 그 벽돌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아까 전에 이제 십이를 무한 나열을 한다. 뭐 일도 나열하고 일일도 나열하고 일일일도 나열하고 일일일일도 나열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피라미드가 되는 거죠. 피라미드가. 근데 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건 아까 계속 여기서 끊어버리는 거예요. 끊어버리면 이제 삼십삼이 나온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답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E, Y, E 요거는 삼십삼이에요. 삼십삼. 정삼각, 역삼각. 그러면 요 Y가 들어가면 블랙 큐브가 되고, 이것은 이 블랙 큐브는 아까 전에 피라미드를 완성하는 도구로서 이제 쓰이는 거죠. 하여튼 저는 그 이번에 엠알엔에이라는 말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의미가 무엇인가, 십삼이라는 것, 이거 보십시오. 붙이면 이제 B가 되겠죠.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갖나 보면은, 어, <clears throat> 라라는 곳에 인도자가 있어야 돼요. 이제 M이라는 것이 이제 인도를 하겠죠. 이 M이라는 것은 이렇게 돼 있는데 거꾸로 되면 이제 W가 되죠. 제가 이게 같다고 했는데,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 World Health Organization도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 에, 이, 이것은 I죠. 누우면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빛으로 인도하는 자예요. 프리메이슨.
빛으로 어디로 인도하죠? 이게 당연히 태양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세타. 세타의 경고. 경고는 아까 전에 십일로 black and white로 나오고, 그래서 엠알엔에이의 엠알엔에이, 뭐 우리가 봤을 때 그냥 알엔에이 이러겠지만 사실 요 앞에 M이 붙음으로써 상당한 어 지금 알파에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오메가로 어 간다 이렇게 보이는 어 어떤 뭐 기간이나 이런 것들도 쭉 보이는데, 음 글쎄 한번 보기로 하시죠. 그러면 M이 열셋, O, P, Q, R이니까 열여덟 번째, 그리고 N이 M, R, N 열네 번째, A가 첫 번째. 이제 이것을 다 더하면 사십육이 나오고, 아까 전에 이것을 반을 나누듯이 나누면은 이십삼, 이십삼이 나오죠. 그러면 W, W. 그래서 이것을 옆으로 놓으면 결국에는 삼십삼이 나오는 거예요. 삼십삼. 아, 다시 말해서 전시안 속으로 어마어마한 빛들이 이제 빠져 들어가는 겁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전시안 속으로 여러분들이라는 나라는 자각은 사라지고 그 자체가 이제 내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런 빛들을 뭐 전시안으로 모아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가? 이들은 이제 자신들이 그 하나의 어 그러니까 빛을 꺼트리지 않는 역할을 본인들이 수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어, 그 인간의 이제 배터리가 필요하다. 그 탄소, 어, 이런 내용을 갖고 지금 버리는다고 저는 이제 보고 있고, 또 이제 아, 이런 평평한 지구에 뭐 여러 나라가 있을 거고, 어, 일종의 이제 그, 어, 다크 에너지라고 그래야 될까? 그 저주파 에너지라고 그럴까? 이런 그러니까 인물들, 예, 그 악으로 가득 찬 인물들을 이제 살려둬서 어, 이 너머, 이게 아이스 월이라고 그러죠. 이 너머에 있는 어떤 곳을 에, 뭐 공격을 한다던가, 아니면 반대죠. 어, 외부에 있는 어떤 세계에서 이쪽으로 에, 파충류 같은 인간들을 에, 보내서 지금 지배하고 있는 거죠. 지배.
그러니까 뭐 그 어떤 헬리오센 지금 얘네들이 주장하는 그런 태양계가 아니고 이 평평지구 ice wall 너머에 있는 곳에서 어, 그 자꾸 N, 엔더블유오라는 것이 New World Order인데 얘네들이 이것을 계속 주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외부로부터의 그런 외계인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자라는 게 이제 어떤 내용인데, 제 생각에는 어떤 어, 뭐 엘리트라는 집단들은 당연히 남극 ice wall 너머의 세계를 알겠죠. 이 wall이라는 것도 이왕 나온 김에 W하고 O라고 붙잖아요. W는 프리메이슨이잖아요. 프리메이슨이 이제 막는 세계예요. 그게 ice wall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무튼 뭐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 엠알엔에이는 단 그 한 방이라도 일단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좀 이런 말씀까지 드리기는 뭐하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그 조금 어 우리가 그동안 전쟁을 겪었지 않습니까? 그 War, War One, World War One, World War 이것도 다 삼십삼이에요. 투. 그리고 이제 뭐 삼 차 세계대전 뭐 얘기 나오지만 이런 전쟁 말고도 무수한 전쟁들이 있을지언데 이때마다 인간을 에, 연구할 수 있는 시간이 상당히 길었어요. 뭐 마, 마루타, 뭐 흔히들 말하는 인간 나무통, 에, 마루타에서 나온 어떤 인체를 예, 어떻게 한 거 이런 기술력이 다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 몸속에 들어가 있는 어떤 물질은 상당히 오랜 시간 어, 이놈들이 예, 연구하고 어, 이것을 확장시켜 나왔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방에 무엇이라도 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 아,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 제가 이제 중간중간 좀 이렇게 말을 계속 부드럽게 이어가지 못하는 이유는 어, 해서는 안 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뭘까? 한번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엠알엔에이 이 해석을 한번 잘 보십시오. 여기에는 엄청난 단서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태양 아래, 이 라저 태양 아래 놓인 인신 제사예요. 다시 말해서 그것을 이제 인도하는 사람이 얘고, 이렇게 넣는 거지, 빛을. 예. 근데 여기 bouncing 돼서 바로 들어갈 수 있느냐, 아니면 피라미드의 그 피라미드 얘기를 좀 하자면 뭐 피, 뭐 파이라고 라, 라 태양, 미드 여기도 나오지 않습니까? 예. 삼 점 일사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삼 점 일사 라 태양, 선, 미드 중간, 태양의 중간, 아, 그 피라미드의 중간 이쪽에 이제 모으는 거죠. All-seeing eye는 여기 있는데 이것을 태양으로 형성했다. 이쪽으로 넣는 거죠. 피라미드. 삼 점 일사 다 더하면은 팔이 나오겠죠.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사는 팔, 삼십삼.